오늘은 똥은 먹히는 타워. 제가 아까 초코송이를 먹고 왔거든요. 이게 똥이라 생각되니까 진짜 좀 뭔가 나올 것 같아요, 다시. 오늘 저는 또 약을 먹고 왔습니다. 알약이에요. 알약 3알이거든요. 근데 그 코팅 안 된 그 반으로 된 알약이 있거든요. 근데 그게 진짜 써요. 입에 오래 물고 있는다? 진짜 써요. 뭐야. 아까 제가 남색을 했는데 이것도 아니라면 중간일까요? 뛰어? 여러분, 전 똥이 아니기 때문에 깰 수 있어요. 남극씨가 오늘, 아니, 제가 편도염에 걸려서 못 놀아요. 다 나오면 놀 겁니다. 어디에요? 저거 어디냐니까요? 어딘지 아시는 분? 같이 갈래? 같이 갈래 뭐야? 뭐야? 아, 전에 저 잼모타에서 어떤 사람이 갑자기 같이 가자는 거예요. 그래서 같이 가긴 했거든요. 근데 갑자기 친추 해달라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유튜버잖아요? 그래서 안 된다 했거든요. 근데 어쩔 수 없이 받았거든요. 근데 걔는 이제 로브를 안 하더라고요. 겁나 친했는데. 걔랑 꼭 다시 만나서 로브를 하기로 했거든요. 근데 못 만나고 있네요, 지금. 그 친구는 누굴까요? 아? 뭐야, 어디야? 아, 반대쪽인가? <laughs> 모르겠어요. <laughs> 뭐예요? 근데 여러분, 대남행주 알아요? 대남행주? 대남행주, 대남행주 기름 묻지 않아요. 알죠? 안 해주세요. 근데 <clears throat> 제가 부계정이 하나 더 있거든요. 근데 제가 그게 유튜브에 검색하면 안 떠요. 점프 안 누르세요. 쫄리잖아요. <clears throat> 뭐야?
대나무 행주, 대나무 행주, 기름이 묻지 않아요. 대나무 행주, 대나무 행주, 삶을 필요도 없어요. 대나무 행주, 대나무 행주, <clears throat> 흡수력이 좋아요. 대나무 행주, 대나무 행주, 삶을 필요도 없어요. 제가 편도염에 걸렸는데 왜 배가 아픈지 모르겠어요. <clears throat> 엄마가, 아니, 제가 진찰을 받으러 갔거든요. 근데 거기서 의사쌤이 일단 아 소리 내면서 입을 벌려보라 하시길래 벌렸거든요, 제가. 근데 딱 보니까 편도염이래요. 목이 겁나 부었대요. 그 다음에 코를 봐본다 하셨거든요. 근데 코도 부었대요. 이거 뭔 일입니까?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제가 귀도 봤거든요. 귀는 정상이고요. 근데요, 저 왜 반복하고 있죠? 나 왜 반복하고 있냐? 이거 타워 구로 어떻게 된 거임? 사다리 아무데도 없는데? 제작자님 이건 아니죠. 어떻게 가라고요? 제작자님 어떻게 가라고요? 이거 길 어떻게 가는 거예요, 여러분? 아니, 계속 반복된다니까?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어쩔저찌 노란색 층 도착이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너 알약 먹을 수 있어? 해가지고 알약을 받아 네네 이러면서 알약을 받아왔거든요. 근데 알약이 약간 길쭉한데 좀 뭐랄까 둥그런 거 한 개랑 그 다음에 반쪽짜리를 가져왔단 말이에요. 그게 세 개예요, 딱. 근데 겁나 쓰어요. 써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게 말이 <gasps> 괜찮아. 괜찮아.
어찌저찌 빨간색까지 떨어지게 된 눈송이 씨. 원래 남극이가 있어야 재밌는데, 근데 남극이가 없어가지고 재미가 없어요. 남극이는 막 아! 소리 지르면서 재밌는데, 이제 제가 아파가지고 <clears throat> 카톡을 못 해놨긴 하거든요. 그것도 엄마 폰으로. 근데 잘 안 읽거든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괜찮습니다. 자, 썰을 한번 풀어볼게요. 제가 연애를 하잖아요. 커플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황포도피를 타러 체험학습을 갔거든요. 근데 그걸 또 구명조끼를 입고 제 남친 옆에 앉았어요. 근데 남친 손등에다가 말해도 될지 뽀뽀를 했거든요. 근데 남친이 또 그걸 받아쳐가지고 저한테 <laughs> 또 해가지고 겁나 설렜어요, 진짜. <laughs> 근데 지금은 <clears throat> 좋긴 한데요. 뭐 보통입니다. <laughs> 저 발렌타인 선물도 주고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선물인가 뭔가 줬었고요. 겁나 깜짝 놀랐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도 사귀고 있긴 한데. <laughs> 근데 우리 남극씨는 솔로란 말이죠. 그래가지고 커플 얘기하니까 아 괜찮아, 난 솔로가 훨씬 좋아 이랬었나? 그래가지고 응? 잠시만, 뭐야 이거? 뭡니까 이거? 저 혼자 있어가지고 엄마 아빠가 빨리빨리 와서 좋긴 해요. 지금 엄마 아빠 없거든요. 저밖에 없어요. 하하. 심심해요. 놀아주세요. <clears throat> 영상을 많이 안 올려서 구독자가 47명에서 멈췄어요. 참 웃기죠? <laughs> 죄송해요. 근데 제가 좀 춥거든요. 아니 갑자기 제가 어제인가? 아 금요일 때 어저께요. 그래가지고 어저께 갑자기 열이 나면서 열이 나가지고 토요일에 병원을 갔단 말이에요. 근데 갑자기 오는 편도염이래요. 편도염. 편도염이 어떻게 갑자기 오죠? 심지어 열만 났는데? <clears throat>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렇게 빨간색에 왜 기본 알약 알죠? 기본. 그 왜 빨간색 반에다가 하얀색 반. 그 약을 한 개랑 그게 항생제에다가 그 다음에 둘 다 하얀색인데 약간 길쭉한? 아까 그 반반도 길쭉한 거예요. 그 길쭉한 거는 좋은 균들이고요. 아무튼 아, 유산균. 그 다음에 그 반반 그 한 새끼손톱만한 알약은요, 겁나 써요. 코팅이 안 돼 있어. 그래가지고 그거 저 병원 갔을 때 그거 입에 오래 물고 있었거든요. 겁나 써요 진짜. 그래가지고 토할 뻔했어. 네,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제가 친추를 못 받아요. 유튜브라서. 한국인이시면은 채팅으로 사과라도 할게요. 맞아요? 어? 이거야? 얘네. 어쩌고 진짜 엇가네요. 개미 똥구멍만큼 갖고. 저 진짜 이런 거 잘 못해요. 뭐야? 저 문자 왔어요. 아, 제가 노래방을 하거든요. 근데 거기에서 뭐 온 거였어요, 알림. 하하. 무서워요. 살려줘! <clears throat> 벌퍼리형 채널에선 제가 이끼로 나온단 말이죠. 근데 여기서는 오씨, 이게? <clears throat> 자, 눈송이로 나옵니다. 여기선 헷갈리지 말아주세요. 아, 야나비 잊지 않으셨죠? 야나비 제 전에 있는 채널. 아, 순간이동할게요. 그냥 가겠습니다. 아, 안 돼요. 미안합니다. 제가 그 뭐냐? 아, 유튜브라서. 어허. 못 받아요. 아무튼. <clears throat> 저는 남친이 있단 말이죠. 근데 사이는 좋지가 않아요. 왜냐면은 나이 차이가 있어가지고. 한 살 차이예요. <laughs> 한 살 차이인데도 왜 이렇게 안 친하냐? 제일 친했던 상황이 뭐냐면요, 배 탔을 때예요. <laughs> 참 웃기죠? 전 하나도 안 웃겨요. <laughs> 아, 근데 안아주긴 해요. 하하. 왜 떨어졌냐? 저 바본가 봐요. 떨어졌어요. 생각을 해, 생각! 생각! 딴 타워로 하겠습니다. 여왕님만 깰 수 있는 타워로 돌아왔습니다. 오늘 왜 이렇게 목소리가 차분하냐면은 아침에 약을 먹고 와서 목이 안 아프긴 한데 <clears throat> 크게 말하면 목이 또 아파가지고요. 크게 못 말해요. 하품할 때가 제일 아파요. 아! 봐봐요. 보셨죠? 이거 가짜로 아픔한 거 아닙니다. 실제로 아픔한 겁니다. 여러분, 근데 그거 아시나요? 남극씨는 폴폴이용이랍니다. 어떤 리준양이라는 분이 근데 폴폴이용 내 언니인데 이러셔가지고 말하시는 거예요. 알았죠, 리준양? 아우! 죄송합니다. <laughs> 여러분은 그 잠들TV 알죠? 잠들TV 아니면 햇 휘핑이라던가. 응. 근데 제가 좋아하는 채널 뭔 줄 알아요? 뭐게요? 둘 중에 뭐게요? 햇 휘핑입니다. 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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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우리 아빠도 유튜버거든요. 저보다 구독자가 몇 배 차이가 나요. 맞아요, 이게?
아니죠, 그쵸, 여러분? 띠라리라 따리라 띠리라리라 띠라리라 따리라 띠리라리라. 여러분, 저 말할 거 있어요. 제가 영상을 왜 못 올렸냐면은 몰라요. 죄송합니다. 근데 영상을 안 올리면 그건 유튜버가 아니잖아요. 그래서 지금 올리려고 찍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 근데 몰폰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. 왜 다른 사람들은 막 몰폰 할 때 영상 찍고 그러던데 저는 몰폰 안 해요. 그래야 맨날 맨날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엄마가 맨날 맨날 시켜주는 거고요. 이렇게 이해해버렸답니다. 여러분들은 회오리 몇 칸까지 갈 때 있다야? 뭔데 저거? 쌤 이거 이상해. 아니, 여러분들 이상해 이거. 어. 사라지는 거였어. 어디야 이거? 위치 조정? 나 이거 왜 켰냐? 제가 여기에서 자동 채팅 번역을 켰단 말이에요. 근데 제가 지금 에어컨을 틀고 있단 말이죠. 추워요. 그쵸? 찍을까? 맞았다. 우리 팀워크가 좀 좋네요. 저 사람은 귀엽네요. 응, 죄송합니다. 여러분, 전 여왕이 아닌가 봐요. 그럼 빠빠이.